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초 공개되는 영상입니다. 내일 이 현장이 오픈하는데요. 저는 오늘 왔어요. 왜 왔냐고요? 저는 마을 사람이거든요. 바로 옆에 우리 집이 있습니다. 여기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저랑 이웃사촌 되시는 겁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요, 경기도 이천시 대월면 대대리라는 곳입니다. 총 삼십칠 세대로 조성이 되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필지의 면적이 조금씩 다르고요. 건축 구조도 A타입부터 F타입까지 아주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분양가는 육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그 중에서도 C타입이고요. 이 샘플하우스를 기준으로 대지의 면적은 백오십일 평입니다. 물론 전용 면적입니다. 도로의 지분은 이십칠 평 별도로 소유를 하고요. 건물의 면적은 사십구 평입니다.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이 세 개, 화장실이 세 개입니다. 기본 옵션 내용도 좋은데요. 시스템 에어컨 각실에 제공됩니다. 총 네 개 기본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각 방에 붙박이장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 한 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엘피지 공용 벌크, 상수도, 오폐수 직관인 현장입니다. 이어서 입지를 설명드릴 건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앞에 상권을 이용하시기에도 좋고 교통도 아주 편리합니다. 영동고속도로 이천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칠 분 정도 소요되고요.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도 마찬가지로 약 칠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차를 이용하신다면 약 삼 분 이내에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농협 하나로 마트까지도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신데 혹시 조금 더 큰 대형 마트를 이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량으로 칠 분, 그리고 롯데마트까지도 십오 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또 경강선 부발역까지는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약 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접근성도 좋고 도로의 여건이 아주 좋은 편이기 때문에 오시는데 비포장도로나 시골길을 지나올 일이 일단 없는 동네이고요. 여기는 조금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하늘과 맞닿아 있는 느낌도 좋고 전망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모든 기본 정보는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부로 이동을 해서 도로의 여건, 건물의 외관, 내부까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오늘 대한이래. 엄청 추운 날이래. 아, 맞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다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앞에 했어야 되는데. 가시죠.
도로 여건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뒤쪽으로 보시면 단지 내 도로가 아주 쾌적하고 넓게 조성이 되어 있는 걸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단지 내 도로는 팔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초입으로는 분리수거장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이시는 이 도로로는요, 전체 도시가스 관이 매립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도시가스가 들어올 때는 이 도로에서 우리 주택까지만 인입을 시키면 되는 상황입니다. 도로의 여건은 살펴본 것 같고요. 조금 카메라를 돌려서 지금 현재 개발 중인 이 차 부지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공사가 많이 진행됐습니다. 여러 가지의 타입이 있는데요. 에이 타입부터 에프 타입까지 다양하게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선택의 폭이 넓다라는 게 또 이 단지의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경계는 석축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광토나 옹벽보다는 조금 더 보기 좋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샘플하우스를 둘러볼 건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는 바로 제 측면에 완성되어 있는 이 주택입니다. 앞쪽으로 이동을 하기 전에요, 주차 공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차 공간은요, 직렬 주차로 하신다면 차량이 세 대에서 네 대까지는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쪽으로 굉장히 긴데 제가 저기 끝까지 한번 걸어 들어가 볼게요. 굉장히 길죠. 지금 직렬 주차를 하신다면 이 끝에서부터 저기 끝까지 한 네 대 자리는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가까이에 울창한 숲이 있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느낌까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하시면 현재 이 난간 사이에는 이렇게 쪽문이 나 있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쪽 공간을 텃밭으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쪽문을 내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숲이 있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서는 우리 집이 보이지 않네요. 저도 이웃 주민입니다. 바로 옆에 저희 집을 지금 공사 중에 있거든요. 어, 나중에 만나면 눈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건물의 외관을 좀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건물의 후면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의 후면도 전체적으로 다 고급스러운 라임스톤을 이용해서 아주 깔끔한 마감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 모습은 앞쪽에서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조금 자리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마당을 이어서 볼 건데요. 앞쪽으로 가기 전에 옆으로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고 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현관문은 아니고요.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디딤석도 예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샘플하우스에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잔디, 디딤석, 석재 데크, 난간 시공, 조경까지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잔디마당이 널찍합니다. 조경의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해서 보여드리면 어, 지금 나무도 여러 그루 식재가 되어 있고 이렇게 돌을 이용해서 마당의 모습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동수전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식수대 느낌이죠. 어디 공원이나 유원지 같은 데 놀러 가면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물 마시고 그러잖아요. 어, 요것도 약간 유니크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잔디 마당 이어서 보겠습니다. 어, 반려견들 너무 좋아할 것 같죠? 우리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땅의 생김새가 굉장히 잘생겼어요. 정말 그냥 네모난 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토지의 활용도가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고요. 저쪽 끝쪽으로는 텃밭 공간을 또 마련해 놨습니다. 저쪽에서는 배추, 상추, 고추 같은 거 자급자족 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기 전에요. 앞쪽 전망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일단 전망이 좋은 느낌이에요. 물론 앞쪽으로 주택이 들어온다고 하면 영구적으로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전망은 아니겠지만 하늘과 좀 가까이에 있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볕도 너무 잘 들고요. 하늘이 뻥 뚫려 있는 느낌이라서 뭔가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는 전원 생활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평지가 아닌 언덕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일이겠죠? 외관 모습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에서도 확인하셨던 것처럼 전면, 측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라임스톤을 이용했습니다. A타입부터 F타입까지 다양한 구조, 마감재도 또 상이하기 때문에요. 외부에서 봤을 때는 단지의 모습이 심심하다거나 밋밋한 그런 느낌은 아닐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 넓은 석재 데크일 것 같아요. 어, 석재 데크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을 기준으로는 약 일 미터 오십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한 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석재 데크 굉장히 널찍하죠? 저쪽 끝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티테이블 같은 거 중간중간에 다 모든 걸 두셔도 부족하지 않은 면적입니다. 건물 정면으로 현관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실 때는요, 이렇게 한 계단 더 올라가야 되는 구조입니다. 어, 여기 이 공간 굉장히 널찍한데요. 위쪽으로 보시면 포치 공간도 아주 넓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실 공간이에요. 엄청 넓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실 때는 묵직하게 방화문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이천에서 봤던 주택 중에 전실이 제일 큰 것 같은데요. 들어가 볼게요. 공간이 너무 넓죠? 안쪽으로 굉장히 깊은 구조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신발장 네 칸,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신발장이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어서 데일리 신발 아래쪽으로 넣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가운데 스타일 체크를 하실 수 있는 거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일괄 소등키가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 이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아, 여기에다가 벤치 의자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두고 아이들 뭐 신발 갈아 신길 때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 공간에도 창이 있어요. 환기창. 어, 여기는 좀 좁으니까 바깥쪽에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환기창도 넓은데요? 네, 정말 좋은 면적을 갖고 있는 전실 공간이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들어가실 때는 굉장히 와이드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널찍하게 다용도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게스트 화장실과 안방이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거실과 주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이 거실은 딱 들어오면 첫 번째 특징, 아주 높은 층고를 갖고 있다라는 점이 될 것 같습니다. 갤러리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있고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면으로 큰 창호를 시공해놨기 때문에 채광 효과가 너무 좋고요. 조금 이색적인 걸 찾자고 하면 앞쪽으로는 여기는 지금 이 층의 복도 공간이에요. 이 층의 복도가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던 집의 형태와는 조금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어, 여기 위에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엄마 라면 좀 끓여줘 이런 말 할 수 있다라는 점도 또 좋은 것 같고요. 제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본 김에 시스템 에어컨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각 실에 제공되는 현장인데요. 이렇게 거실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은요, 어, 이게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이렇게 템퍼보드로 인테리어를 해놓으니까 뭔가 독특하면서도 어, 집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카페에 온 것 같기도 하고 갤러리에 온 것 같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뭔가 따뜻한 느낌까지 있는 것 같고요. 이쪽은 아트 월 공간입니다. 이렇게 벽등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준 모습도 좋고, 지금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햇살이 조금씩 쏟아지고 있죠. 이거는 여기 위에 보시면 픽스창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저 픽스창을 통해서 이렇게 빛 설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쏟아지는 햇살의 느낌도 아주 좋네요. 바닥 부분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베이지 색상과 그레이 색상이 약간 혼합된 그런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큰 창호를 시공해서 채광 효과 좋은 것도 너무 좋고, 여기는 전부 엘지 지인 제품의 이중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에도 또 특히 신경을 쓰셨다고 합니다. 거실 공간은 다 봤습니다. 이어서 주방을 살펴볼 건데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 옆쪽 벽체를 보시면 이렇게 소파 자리와 다이닝룸의 식탁 자리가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식사하시는 모습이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보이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식탁 자리를 배치하시고 마당을 보면서 식사를 즐기실 수가 있겠고요. 우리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예쁜 포인트 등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싱크대를 살펴볼 건데요. 약간 아쉬운 점을 찾자고 하면 싱크대의 조리 공간이 엄청 넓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바깥쪽으로 다용도실이 진짜 넓거든요. 그 다용도실을 이용해서 조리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담한 사이즈의 주방 공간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그냥 수납장 같이 보이겠지만 빌트인 냉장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예, 빌트인 냉장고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백조의 개수대가 엄청 넓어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 두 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조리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야겠죠. 이쪽 부분에서 조리를 하셔야 되고, 여기 앞쪽으로 보시면 하이라이트와 인덕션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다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다용도실 공간을 볼 건데요. 공간이 너무 넓어요. 일단 이쪽 공간 요만큼 있다. 요거 확인하시고요. 저쪽 끝까지 엄청 깊죠? 이쪽 끝까지 다 다용도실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앞쪽으로는 이렇게 환기가 가능한 환기창호가 있고 이쪽 문을 통해서 외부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구 배치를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원래는 세탁기 자리를 저쪽으로 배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쪽으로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수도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물론 이쪽 공간이 조금 죽는 공간이 나오겠지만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시고 저기 앞에 저쪽 공간에는 냉장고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까 우리 주방 공간이 엄청 넓지가 않았잖아요. 그래서 빌트인 냉장고가 한 대 있었는데 그 냉장고만으로는 살림을 하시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양문형 냉장고를 한 대 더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어쨌든 엄청 넓은 다용도실을 갖고 있는 형태입니다. 일 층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까지 봤습니다. 이어서 앞쪽에 게스트 화장실과 메인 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현관 중문 앞인데요. 현관 중문에서 바로 이쪽으로 게스트 화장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게스트 화장실은 계단실 아래 공간을 활용했기 때문에 샤워는 힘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스프레이 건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층고가 낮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제가 지금 키가 백육십칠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육십칠 머리가 여기는 살짝 닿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변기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을 할 게 아니고 이쪽으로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많이 불편할 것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계단실 아래 공간을 잘 활용한 느낌이고요. 앞쪽으로는 역시 환기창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게스트 화장실까지 다 봤습니다. 여기는 메인 방인데요. 일 층의 메인 방이 공간이 좋아요. 어, 일단 제가 간략히 설명을 좀 드리면 침실 공간, 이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침실부터 볼게요. 여기는 바닥이 바뀌었죠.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에요. 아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었다면 여기 방은 이렇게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앞쪽으로는 창호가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창호를 통해서 마당이 훤히 내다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뛰어노는 거 볼 수 있죠? 이 부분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 창호가 끝이 아니고 옆쪽으로 픽스창이 엄청 와이드해요. 이쪽으로 쏟아지는 햇살의 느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엘지 지인 제품의 픽스창을 사용했는데요. 이중창호입니다. 한 겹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바깥쪽으로도 또 창호 하나, 안쪽으로도 창호 하나, 이렇게 이중창호로 픽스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역시 각실에 제공되는 기본 제공 내용입니다. 여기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고요. 이쪽으로도 공간이 한참 남기 때문에 티테이블은 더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침대 헤드 부분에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트리스만 놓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중후한 색상의 침대 헤드 인테리어 인상 깊었고요. 안쪽으로는 붙박이 장과 그리고 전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붙박이 장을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 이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좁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 이 세 칸의 붙박이장이 아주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폭이 좋은데 이 옆쪽 폭으로 보시면 폭이 꽤 깊은 붙박이장을 사용을 했죠. 폭도 깊고 문은 세 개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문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의 붙박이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만 좀 열어볼게요. 이쪽으로는 한철 옷 충분히 다 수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파티션이 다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무슨 티셔츠 그런 거 넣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설치되어 있는 붙박이장은 모두 기본 제공 내용입니다. 옆쪽으로는 이렇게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 여기 위에는 조그맣게 포인트 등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파우더룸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전용 욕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전용 욕실의 면적이 꽤 좋은 편이에요. 안쪽으로 꽤 깊고 여기엔 또 엄청 큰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 세면대와 변기, 스프레이 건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부부의 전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일 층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인 방이 있었고요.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이 부분이 꽤 길죠? 어, 좀 직사각형 형태로 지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올라가는 계단이 그래도 완만한 편이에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계단은 지금 천연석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실 때도 여기 이 옆쪽으로 난간 시공 꼼꼼하게 잘 되어 있죠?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 그리고 조그맣게 외부 테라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가장 끝에 있는 방부터 볼게요. 이 방으로 가는 길에 저는 이 공간이 조금 특별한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복도예요. 근데 이쪽으로도 이렇게 포인트 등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이 포인트 등도 예쁘고 이쪽으로 보시면 거실이 바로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거실에 있는 저 포인트 등과도 굉장히 가까운 느낌이죠. 그러니까 뭔가 다리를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햇살이 이쪽에서도 들어오지만 이쪽으로도 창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저는 처음에 여기 안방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안방은 아니고요. 작은 방인데 앞쪽으로 굉장히 길쭉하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 철 옷 충분히 넣을 수 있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체 벽면에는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각실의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 방에는 조금 특별한 공간이 하나 숨어 있는데 엄청 넓진 않지만 여기에 이렇게 외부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방을 쓰는 분은 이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테라스는 진짜 머리 식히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에 티테이블 일 인용, 이 인용 하나 두시고요. 공부가 잘 안 될 때 이렇게 나와갖고 바람을 좀 쐬는 거죠. 아, 너무 아쉬운 게 지금 요 입간판이 있어서 앞에가 잘 보이지 않지만 이쪽 공간으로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훤히 뚫려 있죠. 앞쪽으로 주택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여기 위쪽 공간까지 다 막힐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늘이 보이고 저쪽 앞쪽으로는 약간의 view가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론즈 컬러의 강화 유리로 또 난간 시공해놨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기는 이 방에 준비되어 있는 외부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앞쪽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가시는 길에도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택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환기창을 많이 사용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쁜 복도를 지나가면요, 여기는 외부 테라스 공간이 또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인 테이블까지는 충분히 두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나가볼게요. 이 인 테이블까지는 충분히 두실 수 있겠죠? 여기 아까 그 외부 테라스 공간과 좀 비슷한 느낌이지만 이 폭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브론즈 컬러의 강화 유리로 난간 시공되어 있는 것 똑같고요. 여기 앞쪽으로 좀 전망이 확보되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공간에서 날이 좋은 날 차 한잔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공용 부분에 준비되어 있는 외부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에도 또 환기창이 있죠? 환기창이 진짜 중간중간에 굉장히 많아요. 환기시키기에 좋겠어요. 이쪽 열고 저기 환기창 열면 바람이 잘 순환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공용 욕실 들어가는 길에도 이렇게 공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으로 지금처럼 뭐 파우더 룸 느낌을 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 공간은 면적이 좋아요. 안쪽으로도 깊고 이 폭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이렇게 일렬 배치되어 있는데요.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변기 잘 시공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큼직하게 환기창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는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는 구조였는데 하나는 우리가 봤고요. 마지막 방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단 면적 좋은데 앞쪽으로 보시면 아까 봤던 붙박이장보다 훨씬 넓죠. 여기는 우리 딸아이 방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딸이 아무래도 옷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붙박이장을 이용한다면 진짜 옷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창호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뷰가 꽤 괜찮은 편인데 현수막이 있어서 현재 확인이 안 되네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각실 시스템 에어컨 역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방까지는 다 봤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빼먹은 공간이 있어요. 어, 마지막으로 이 공간 한 번만 더 볼게요. 여기 이 공간이요, 폭이 꽤 깊습니다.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예쁜 장식장이나 아니면 수납장 같은 걸 둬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에 아예 가벽으로 마감을 해서 이쪽으로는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공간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주택 궁금하다, 답사를 원하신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 막 오픈한 현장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주시면 좋은 위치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대대리로 오세요. 나 대대리 부녀회장 할까? 가자.